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인이에요. 제가 오늘도 마인크래프트가 아닌 다른 컨텐츠로 찾아왔는데요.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어제 저번 같은 여자 헤어스타일 월드컵이다, 월드컵입니다. 자, 차이가 뭐냐면 여자 캐릭터가 아닌 그 실제예요. 실제. 예, 가봅시다. 단, 어, 단발을 고르는 게 맞나? 아, 여신이지 이건.
We wanna chase
<gasps> 아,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hearts running wild.
번녀머리.
Never sleep, never stop.
응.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난 무조건 여자는 머리 긴 게 좋아. 응, 아니야. 난 대머리. 아, 만두머리는 그냥 좀, 어, 그런 게 있어요.
Now the morning is the
아, 뭐 이런 게 있지. 야, 무조건 여신머리. 야, 여신머리 나, 나오면 무조건 여신머리 고를 겁니다.
so loud as the hours pass.
자, 반묶음 vs 긴파머리라.
We wanna chase the night.
아, 일단 지금 이미지 보니까 그 둘 다 긴 머리거든요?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예. 아, 근데 얼굴이 안 나와서 모르겠는데
As we shout from the top,
헤어스타일로만 고르는 거니까 아, 모르겠습니다.
we're gonna,
아, 반묶음 그냥 고를게요.
two hearts.
아, 선녀머리 이거 폭탄머리 장난해? 아, 장난해까지는 아니고 어, 뭐 물론 그 제 여자친구가 어, 원래 머리가 좀 어, 길었는데 이제 그 어, 단발을 잘랐습니다. 그건 이해하겠는데 헤어스타일 그러니까 여친 없는 상태에서 하는 것 때문에 이제 아니, 그리고 그 여자친구한테 그 원하면 여자친구한테 그 그냥 뭐 머리 좀 기르면 좋겠다라고 말하면 좋잖아요. 아니 뭐, 뭐 거절하면 뭐 어쩔 수 없고. 와! 연애하고 싶다. 아, 무조건 여신머리. 예. 아, 자, 왜, 뭘 자꾸 부전승이야. 응, 여신머리. 자, 오늘은 이렇게 어제보다 진짜 빠릿빠릿하게 끝났는데요. 자, 랭킹을 한번 봐봅시다. 예? 아, 이 위가 여신머리네. 예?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
야, 대머리는, 아, 반삭도 진짜, 여자 반삭은 진짜 최악이고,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남자 그 반삭도 진짜, 예, 예, 삭발은 최악이야. 근데 탈모 걸, 근데 군대 갔을 때는 이제 탈모 걸리는 것보다 나으니까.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예, 그리고 그 군대, 군인의 이제 전쟁을 대비해야 하는 사람인, 사람들이니까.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자, 아무튼, 어, 순위는 이렇게 나눠줍니다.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예, 어김없이 한 사, 오 위가 단발이고요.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자, 이 위는, 예, 일, 이 위는 무조건 그 긴 머리네요. 예. 아니, 그래, 여신머리가 다 길잖아. 아, 아, 그리고 여러분들, 예, 오늘도 그냥 마인크래프트가 안 돼서 그러, 이러는 겁니다.
beat we began to feel the fire.
아, 육 위가 또 쇼컷이네요.
Tall buildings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쇼컷. 아, 그러니까 그 저 얼굴 공개했을 때 그, 그 헤어스타일, 그, 딱 그거네요. 아니, 근데 여자는 이제 머리 긴 게 짱이야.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어. 자, 아무튼 간단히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럼 여러분들 안녕!